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퐁. 극도의 피버? 퐁, 퐁, 파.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New game 파타퐁이고요. 자, 시작할까요? 자, 파타퐁 시리즈 처음 해봅니다. 옛날 파타퐁족의 선조는 신이 울리는 큰 북에 의해 지혜와 용기와 힘과 기적을 얻었다. 신에게 인도된 파타퐁족의 선조는 그곳에 있는 무언가를 찾아 왜 이렇게 웅장하죠? 세상의 끝으로 향했다. 앞을 가로막는 모든 적을 물리치고 귀중한 모든 보물을 손에 넣어 눈에 보이는 모든 땅을 돌파한 그들의 신에게 모든 것을 바치고 파타퐁족의 선조는 아득한 시간을 통해 전설이 되었다. 언젠가는 영광을 되찾기 위해 세상의 끝으로 향하는 자에게 그대의 큰 북을 손에 넣고자 한다면 파타퐁의 신으로서 그 번영의 전력을 다하라. 설령 율동을 느끼는 힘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결코 포기하지 말고 신의 기술을 배워라. 끊임없는 노력 뒤에는 반드시 빛나는 영광의 시기가 찾아올지니 그대 이 약정에 동의한다면 파타퐁의 신의 자격으로 큰 북을 손에 들거라. 동의함. 동의 안 함이 없잖아. 개인정보 동의 다 해야 되잖아. 개인정보 삼자 위탁 동의해야 되잖아. 오, 이게 북이에요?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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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어, 신기해. 이게 큰 북이야? 자, 파타퐁. 파타퐁의 귀환. 음.
서새봄은 엄지 말고 검지 중지로 하라는 훈수도 들었다.
그, 아, 근데 그 훈수는 걸러야 돼. 훈수는 걸러야 돼.
아, 아무도 안 물어봤구나.
<clears throat> 자, 파타퐁에게 힘을 준다는 전설의 큰 북을 찾아 떠난 용사들도 마을로 귀환하는 도중 힘을 다하고 말았습니다.
미안.
신께 비나이다. 나는 그냥 엄지로 누를 건데? 부디 파타퐁을 구원해 주십시오. 뭐지? 좀 이상한데? 뭐, 뭐, 뭔가 좀 이상한데? 설마 신님? 뭔가 이상한데? 신님이 오실 거라 믿고 목숨을 걸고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 큰 북을 받아주십시오. 뭔, 뭔가 좀 이상한데? 오! 핑, 핑쿠. 파타! 오! 파타, 파타, 파타!
분위기가 약간 막 잉카 같아요. 잉카 같아. 신께 비나이다. 파타, 어, 아니 위험해. 교대로 큰 북을 두드려 파타퐁을 인도해 주십시오. 뭐야? 아. 어, 뭐야? 파타, 파타, 파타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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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버는 뭐야? 아, 야, 야, 진동 막 울려. 피버는 뭐야? 피버는 뭐야? 피버는 뭐야? 야, 갑자기 진동이 막 울렸어, 여기에. 진, 진동이 막 왔어. 핵, 어떻게 하는 거야? 계속 하면 돼? 파타, 파타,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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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아, 또, 또 진동이야. 피버가 뭔지 모르겠어. 피버가 뭔지 모르겠어. 저 이거 처음 해봐요. 파타, 파타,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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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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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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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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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진동 울려! 진동 울려, 진동 울려, 패드에서. 파타, 파타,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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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어이, 또 진동 울려. 아, 뭐야, 들어왔네? 얘 왜 자꾸 진동 울리지? 게임 소리가 작아요? 아니, 게임 소리가 많이 작아요? 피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저 파타퐁 처음 해봐가지고. 하이!
근데 게임이 좀, 좀 작아요. 그러면은 제가 마이크를 줄이면 되겠네요. 아니면 제가 막 목소리를 작게 할게요. 제가 목, 목소리를 작게 할게요. 자, 자, 제가 목소리를 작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게임 소리는 괜찮겠죠, 여러분? 피버는 어떻게 해야 돼요? 피버 신경 안 쓰고 그냥 계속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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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이어서 가면 되는 거예요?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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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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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목소리를 작게 해? 알았어. 목소리를 작게 할게요. 피버가 뭔지 좀 헷갈리네요. 박자 맞춰서. 신의 인도하에 깃발퐁과 창퐁은 파타퐁족의 마을 파타폴리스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밤이 깊어 신을 환영하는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제 배나온 풍모 스트리퍼는 피버유지를 못한다고 훈수를 당하다가 세 명을 밴먹이고 빡종을 하였다.
피버가 뭔지 모르겠어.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안 가요, 아직. 신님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저는 신님을 받드는 메덴이라고 합니다.
소니쿤이 멀쩡히 겜을 해버린 이상 이제 사람들은 새봄추에게 돌을 던질 것이다.
부디 신이시여, 당신의 성함을 가르쳐 주십시오. 어, 내 이름.
아, 가여워라.
오, 카미사마. 카미, 카미사마. 카미사마 확정. 우리들의 신, 카미님, 어서오세요. 카미만세. 아, 카미님, 기다리고 기다려온 저희들의 신이시여. 죄송합니다. 당신의 귀환을 축하드려야 되는데 저희에게 먹을 것을 내려주십시오. 저희들은 모두 굶주려 죽을 것만 같습니다. 허이. 아, 카미님, 이 비석 오베릭을 통해 사냥터로 가셔서 저희들을 구해주십시오. 어, 뭐야? 저장! 모험을 기록할래? <laughs> 어, 저장 기능이 있네요. 어, 어, help. 아, 사용 설명서도 알려주네. 고기. 오! 파타타 평원에서 사냥하자. 언제나 배가 고픈 파타퐁들, 먹잇감을 사냥하면 파타퐁들은 고기를 바치겠죠. 그것이 영광으로 제일보인 것입니다. 음. 그리고 엘원을 누르면, 오! 아, 맵을 움직일 수 있어요. 뭐, 못 봐야? 못 봐야? 못 봐야? 못 봐야? <laughs> 봐봐. 못 봐야. <laughs> 카미님, 오베릭을 통해 사냥터로 가셔서 저희를 구해주십시오. 자, 어디, 사냥터 어떻게 가? 이렇게 가면, 아, 미션 선택. 음. 창퐁. 오, 뭐야. 뭐야. 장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했습니다. 배치.
출격. 어? 내일을 대비해 오늘은 쉬시지요. 음. 신께 비나이다. 부디 파타퐁들에게 싸울 수 있는 용기를 내려주십시오. 스탯이 있네. 마냥 리듬 게임이 아닌가 봐. 어, 뭐야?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근데 퐁, 퐁, 파타퐁. 가, 전진이 뭐였지? 아, 아! 하나, 둘, 셋, 넷. 파타, 파타, 파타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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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하, 하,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어, 또 진동이야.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진동이 울려. 퐁, 퐁, 파타퐁. 셋, 넷. 파타, 파타, 파타퐁. 비, 피버가 뭔지 모르겠어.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하이, 하이, 퐁, 퐁, 파타퐁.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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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퐁, 파타. 어, 뭐야, 들어왔네? 들어, 들어왔네. 아, 피버가 정박자로 쳐야 되는구나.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아, 이해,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오케이. 정박자로 해야 되는구만. 그리고 공, command를 외워야 되네. command를 외워야 되네. 깃발퐁은 군의 중심. 깃발퐁은 군의 중심을 나타낸다. 파타파타 노래로 앞으로 전진할 때 깃발퐁도 함께 전진한다. 퐁퐁 노래로 공격할 때 깃발퐁은 이동하지 않는다. 아, 카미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주신 신에게 공양을.
파타퐁.
카미님, 보물 상, 보물 창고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제.
끝내주는 카미신님 킹왕짱. 이게 공격, 이동 이런 거 다 외워야 되네. 저희들이 신님께 보물을 바치는 장소, 그것이 알타리입니다.
이걸로 앞서 했던 두 분은.
여러분, 그 조용히 하세요. No no no, 저, 아, 아, 그러지 마세요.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릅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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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캡처보드마다 달라요. 캡처보드, 캡처보드마다 달라요. 캡처모드.
가히 리겜의 딩셉션이라 할만하다.
아, 캡처, 캡처보드마다 렉이 다 달라요.
내가 본 스트리머 중 제일 잘한다.
저는 에버미디어입니다. 에버미디어. 에버미디어 내장형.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모티콘 도배하면은 저 튕겨요. 진짜로. 그리고 스카이, 스카이 그, 그, 그런 거, 그, 출발. 야, 나한테 집중해.
이겜 인풋 렉 있어.
나한테 집중해. 나는 오인패로 잡았어. 나는 오인패로 인풋 렉 잡아서 그래.
캡처보드마다 다른데 소니쿤은 저번에 디맥하면서 잡아서 그래.
저장. 저장. 나는, 나는 오인패로 input lag 잡아서 그래. 아유, 아유.
다음, 야, 나한테 집중해! 나한테 집중해! 변경으로부터의 탈출. 수많은 돌담으로 둘러싸인 변경의 땅에서 파타퐁들이 밖의 세계로 나갈 수 없도록 계속 감시하던 것.
이럴수가 이럴수가 인풋렉, 거지같은 판정, 다 필요없었던 것이어요.
그것이 지고톤족이었습니다. 어, 근데 왜 창풍밖에 없어요? 다른, 다른 애들은 못 얻어요? 이거 이제 빈자리가, 빈자리가 이제 다른 애들을 받을 수 있는 건가?
역시 오수 프로 게이머라 리듬감이 남다르죠.
돈의 소리 너무 커요? 미안해요. 돈의 소리, 돈의 소리 없앨게요, 아예. 음, 돈의 소리 아예 없, 없애겠습니다. 점점 나와요. 오케이. 출격. 내일을 대비해 오늘은 쉬시지요. 퐁, 퐁, 파타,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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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둘, 셋, 넷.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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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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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그 다음, 퐁, 퐁, 파타, 퐁. 파타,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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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타, 퐁. 퐁, 퐁, 파타, 퐁. 퐁, 퐁, 파타, 퐁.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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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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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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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파타, 파타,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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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퐁, 파타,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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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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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퐁, 퐁, 파타, 퐁. 하나, 둘, 셋, 넷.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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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나, 아, 동료네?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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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퐁, 퐁, 파타, 퐁. 파타, 파타, 파타. 아! 아, 잘못했다! 셋, 넷. 하나, 퐁, 파타, 퐁. 퐁, 퐁, 파타, 퐁. 퐁, 퐁, 파타, 퐁. 퐁, 퐁, 파타, 퐁. 퐁, 퐁, 파타, 퐁. 아, 자꾸 진동이 울려. 퐁, 퐁, 파타, 퐁. 퐁, 파타, 퐁. 퐁, 퐁, 파타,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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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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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진동 없애는 거 해야겠어. 파타, 파타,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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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퐁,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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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타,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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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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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 퐁, 퐁, 파타, 퐁. 퐁, 퐁, 파타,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퐁, 파타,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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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극도의 피버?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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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퐁, 퐁, 파타퐁, 파타, 파타, 파타퐁. 아, 들어온 거구나. 이, 이거 말로 안 하면 헷갈려. 다음에, 다음에 공격할 거를 미리 얘기를 하고 command를 입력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헷갈려요, 저도. 변경으로부터의 탈출. 그러니까 무빙하고 공격하는 게 헷갈려요. 그 다음에 행동할 거를 입으로 말하고 command를 입력하는 게 덜 헷갈린 것 같아요. 방패퐁의 기억.